안녕하세요. 어, 큰돌농장입니다. 큰돌농장에서 오늘은 어, 오가피 순을 따러 왔습니다. 이, 두 번째 이제 이 차 순을 따러 왔는데요. 어, 일 차를 지난번에 일 차를 땄습니다. 일 차를 따서 우리 그 지인분한테 제가 이제 일 차를 따서 갖다 드렸어요. 예, 어, 그분이 어, 이 무릎 관절이 안 좋으셔가지고 어, 계단도 못 다니고 잘 걷지도 못하신다고 그러더라고요. 그러는데 이 오가피 순을 드시면 어, 이 통증이 많이 완화가 된대요. 그래서 어, 그걸 드시고 일 차 내가 따 드린 걸 드시고 많이 좋아지셔가지고 이 차도 어, 또 달라고 어, 전화가 왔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어, 그분한테 이제 그분한테만 파는 겁니다. 딴 분한테는 저는 안 팔아요. 안 파는 게 저는 이제 목적이 이 순이 목적이 아닙니다. 이, 어, 수, 오가피 순이 목적이라면, 어, 일 차 순을 따고 나면, 어, 이렇게 보시면 밑에를 일 차 순 따고 나면 밑에를 이렇게 보시면 여기서 이렇게 대에서 순이 올라와요. 이렇게, 이렇게 올라옵니다. 대에서. 그러면 요 올라올 때 여기서 순을, 여기서 순을 따줍니다. 여기서 순을 따주고 또 따고 나면 또 나옵니다. 또 나오면 거기서 또 따요. 그래서 어, 이 차, 삼 차, 사 차까지 어, 따시는 분도 있다고 그러더라고요. 근데 저는 이제, 어, 이 차까지만 땁니다. 그러면, 어, 오가피 순 따는 이야기를, 어, 나눠보겠습니다. 아, 오가피 순을 딸 때 제가 이제, 아, 여기 어, 우리 아시는 분 보고 오가피 순을 따라니까 여기만 똑똑 따가더라고요. 여기만. 그래서, 어, 여길, 여길 따는 게 아니고 오가피를 순을 딸 때는 이 밑에를 따는 겁니다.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이제 대가 좋잖아요. 여기 보면 대가 좋잖아요. 대가 좋으면 이 밑에를 이렇게 딱 당기시죠. 똑 부러집니다. 이렇게 오가피 순은 이렇게 따야 됩니다. 이렇게 따서, 어, 이렇게 따서 나물로 해 드시면 좋아요. 근데 이렇게 이제 나물로 해 드실 때, 아, 이거를, 어, 이제 그 우리 아, 아시는 지인분은 십 킬로그램를, 어, 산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그럼 십 킬로그램를 다 어떻게 드실 거냐 그랬더니 그분은 이제 요거를 삶아서, 삶아서 물에다가 이렇게 물에 좀 담궈 가지고, 어, 비닐팩에다가 넣는다고 하더라고요. 그러니까 비닐팩에 넣어서 물을 자근자근하게 만들어서 냉동실에 넣어놨다가 그래서 그거를, 어, 그 하나씩 꺼내서 드신, 어, 그렇게 드시기도 하고, 또, 또 한 가지 방법은 이거를 삶아서 꼭 짜가지고, 어, 꼭 짜서 그걸 또 냉동을 시킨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그렇게 해서도 먹고, 어, 그렇게 두 가지 방법으로, 어, 드신다고 하더라고요. 예, 그런데 그분은 이걸 드시고서 그 지금 드시는 분이 산 증인입니다. 이걸 드시고 그렇게 무릎이 안 좋아가지고 그냥 다니, 그 다닐 때도 쩔뚝쩔뚝거리고 다니셨는데 이걸 드시고 나서는 그렇게 그 무릎 통증이 많이 완화됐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어, 그렇다고 이거를 나보고 어, 십 킬로그램를 만들어 내라고 그러는데 <laughs> 그래서 내가 그래서 이거를 지금 어, 어, 지금 따고 있습니다. <laughs> 근데 이거 딸 때 보면 이렇게 요것도 마찬가지입니다. 이렇게 똑 소리가 납니다. 이렇게 따는 게 좋아요. 이렇게. 그리고 따고 또 여기 보시면 이제 따다 보면 이런데 어, 어디서 있나 그러면 여기에 가시가 있는 게 있어요. 가시가, 가시가 삐적삐적 나온 게 있거든요. 여기 보면 이건 이제 많이는 안 나왔지만 그래도 어, 가시가 이렇게 나온 게 있어요. 근데 사실 이런 가시는 어, 물론 가시라서 뭐 이런 건 힘이 없는 가시입니다. 그래서 이런 것도 가시가 있더라도, 가시가 있더라도 무시하고 따십시오. 이렇게 따시고, 요것도 마찬가지입니다. 여기도, 여기도 이렇게 해가지고 그냥 이렇게 부러질 때 따면 돼. 이, 이렇게, 이렇게 해야, 어, 무게도 많이 나갑니다. 무게도 많이 나가고, 무게도 많이 나가고, 또, 어, 먹을 것도 있고, 또 이 줄기에서, 이 줄기에, 어, 약효가 많고 영양분이 많아요. 지금 여기 땄는데도, 근데 따고 있는데도 그, 어, 오가피의 그 향, 어, 그, 어, 어, 그 인삼 향이라고 그러나요? 사포닌 향이라고 그러나? 그 향이 확 나옵니다. 아주 지금 그냥 따기만 했는데도 그 향이 내 코를 자극하네요. 요것도 마찬가지입니다. 요것도 딸 때 여기도 지금 길죠? 긴 거를 그냥 이렇게 이런 것쯤을 그냥 이렇게 똑소리만 나면 됩니다. 똑소리만 나면 그냥 먹는 데는 문제가 없어요. 이렇게, 이렇게 보시면 굉장히 두꺼운 것 같아도 실질적으로 굉장히 연해요. 그래서 얘, 얘를 삶아서, 삶아서, 어, 놓으면 아주 부드럽고 또, 어, 먹을 것도 그 씹는 식감도 있습니다. 저는, 어, 저는 순이 목적이 아니고 저는, 어, 이 오가피 열매, 열매, 열매하고 요 오가피가 목적이거든요. 그래서, 어, 가을에 열매를 따고, 어, 서리가 이제, 어, 십일월 달 넘어가서 서리가 오면 그때 이 대를 제가 자릅니다. 일차순을 자르면 여기서 이렇게 싹이 여기서 나옵니다. 그래서, 어, 얘들은 그냥 둬야 돼요. 이제 얘들을 키울 겁니다. 얘가, 얘가 이제 나와 쭉 자라면, 어, 쭉 자라면서, 어, 저, 여기서 이제 열매를 달아요. 얘들이 열매를 달고, 열매를 따고 나면 그 나무를 밑, 밑둥을 잘라냅니다. 그래서 그걸로 이제, 어, 제가 또 약재를 쓰는데요.
어, 이게 약재에는, 이 약효에는, 어, 물론 이제, 어, 이 오가피 순도 참 좋습니다. 먹으면 어, 통증도 완화하고, 지금 뭐 산 증인이 있으니까요. 그래서 어, 그분이 그렇게 드시면서 어, 통증이 좋다고 그러시면서 드시고, 또 향도 참 좋아요. 오가피 열매 이 그 엑기스를 내놓으면 어, 소주잔으로 한 잔을 따라서 이십 리터에 그 한 소주 한 잔을 부어놓으면 이십 리터 자체가 다 색깔이 아주 저 보라색으로 바뀌고 이뻐요. 또 색깔이 무척 이쁩니다. 예. 그리고 어, 향도 좋고 또, 어, 약효도 어, 그만한 약효는 없습니다. 그리고 어, 얘네들이 이제 진짜 약효를 보시려면 이 오가피 뿌리가 좋습니다. 오가피 뿌리를 어, 캐서 그 뿌리를 어, 이 차로 내먹든지 아니면 어, 그 여러 가지 어, 법제를 해서 드셔도 그 아주 어, 좋다고들 말씀하시더라고요. 어, 오가피에 한한 어, 다양한 약재와 어, 약효와 또 어, 나물로 해 드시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눴습니다. 아, 구독과 좋아요는 큰돌농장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